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리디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도마도 이번 주에 입고된 월넛 플레이팅 도마인데요. 월넛의 멋진 매력과 작가의 감성 디자인을 만나보실 수 있는 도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도마입니다. 부담스럽지 않은 사이즈로 제작이 되었는데요. 정형화되지 않은 선으로 제작이 되었기 때문에 조금 더 내추럴한 감성으로 좀 만나보실 수 있는 도마가 아닌가 싶습니다. 또한 이번 디자인 같은 경우는 앞뒤를 나누지 않고 제작이 되었어요. 그래서 양면에 모두 작가의 사인이 들어가 있고요. 양면 모두 예쁘게 사용하실 수 있을 만큼 월넛의 멋진 컬과 빛깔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변재 부분과 심재 부분을 사용해서 좀 교차되는 빛깔 부분 같은 경우도 디자인 포인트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타공 손잡이인데요. 타공 손잡이 같은 경우도 실용성이나 뭐 그립감 좋게 제작이 된 건 물론이고, 또 안쪽에 라이브 엣지로 제작이 돼서 또 다른 멋스러움을 또 볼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두께감인데요. 어, 저희 또 트리디 도마가 얇은 도마가 없죠. 또 두껍게 제작이 돼서 삼십 밀리미터 정도 돼요. 그래서 어, 비주얼이라든지 실제로 사용하시면서도 더욱 고급스러운 연출이 되실 것 같습니다. 플레이팅 같은 경우는 뭐 빵이나 치즈, 뭐 과일 같은 경우도 부담스럽지 않게 실용성 있게 사용할 수 있는 사이즈로 제작돼서 다양한 연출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식탁을 더욱더 이쁘고 고급스럽게 만들어줄 이번 디자인 도마 월넛 디자인 사십오 번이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사항이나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바로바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트리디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